안녕하세요 여러분, 송타민이에요. 오늘은 제가 2024년 FW 자라 코스 가을 신상 싹 다 둘러보고 왔어요. 스파 브랜드 가면 이거 누가 입어 하는 옷들이 많잖아요? 그런 옷들 말고 딱 직장인 현실룩으로 입기 좋은 아이템들만 쏙쏙 골라왔어요. 자라 코스 가을 신상 이 영상으로 종결하세요. 러블리 끝판왕 반팔 니트예요. 부들부들한 소재감이어서 포근하면서도 러블리함이 더해졌고요. 무엇보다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건 이 단추인데요. 단추가 리본으로 돼 있어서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아, 사실 이게 열고 닫을 때 좀 불편하긴 했는데 그래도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반팔 니트 입을 때마다 팔뚝살이 가장 신경 쓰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딱 팔뚝의 가장 두꺼운 부분을 가려주는 길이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반팔 니트가 사실 입을 수 있는 계절이 오래 가지 않잖아요. 지금 어서 빨리 구매해서 많이 입어보시길 추천해요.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기본 티셔츠예요. 자라가 그래픽 티셔츠를 너무 잘 뽑거든요. 심플한 디자인에 아주 살짝 핏돼서 몸매 라인이 너무 예뻐 보였고요. 금액대도 저렴한데 근데 내구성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한 시즌 입을 티셔츠로 추천합니다. 쨍한 컬러감이 너무 예쁜 니트예요. 이렇게 심플한 니트 하나쯤은 필수잖아요? 웜 톤이 입으면 얼굴에 형광등 100개 켜준 아이템이고요. 소재가 울 100%여서 내구성도 좋았습니다. 연말에 이런 니트 하나만 입어도 크리스마스 느낌 나고 너무 좋거든요. 소재도 좋아서 지금부터 겨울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어요. 가을 시즌에 이런 가디건 하나쯤은 필수잖아요? 우선 소재가 적당히 얇으면서 부들부들해서 촉감이 좋았고요. 저는 이 단추가 너무 러블리했어요. 동글동글 버튼이어서 심플한 가디건을 한껏 더 러블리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꾸안꾸 느낌 아이템으로 강추합니다. 이 아이템은 소매 라인도 7구여서 요즘처럼 일교차 큰 날씨에 입기가 좋았어요. 가디건 찾고 있는데 너무 심플한 건 싫다 하시면 이 아이로 추천해요. 그냥 보기엔 기본적인 가디건인데 리본 단추가 있어서 포인트가 되어주고요. 단추가 은은하게 반짝여서 더 예뻤어요. 전체적으로 심플한데 단추가 킥이 되어준 아이템이에요. 근데 딱 봐도 열고 닫기가 엄청 불편해 보이잖아요? 다행히 이 아이템은 단추 자체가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입고 벗을 수 있었어요. 시스루 블라우스도 착용해봤는데요. 아, 이건 생각보다 핏이 좀 예쁘지 않았어요. 팔 길이도 애매하고 어깨 라인도 잘 못 잡아져서 비추천해요. 시스루가 아예 속옷이 다 보이는 시스루더라고요. 이너 티를 입어도 살짝 부담스러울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참고해주세요. 아, 저 이거 블루 셔츠로 작년에 사서 진짜 맨날 맨날 입었는데요. 올해도 있더라고요. 너무 잘 입어서 이번에도 가져왔어요. 보통 오버핏 입으면 부해 보일까봐 걱정인데 이 아이는 딱 적당한 오버핏이어서 입으면 그냥 5kg 빠져 보이거든요. 안 살 이유가 없어요. 활용도도 높고 컬러도 예뻐서 직장인 전투복으로 완전 추천해요. 아, 진짜 저희 슬랙스 입어보고 완전 반했잖아요. 이번 시즌 슬랙스는 바로 이거예요. 일자로 떨어지는데 과하지 않게 와이드 핏이어서 다리가 진짜 길어 보이고요. 허리 부분에 디테일이 있어서 포인트가 되면서도 이게 보일 듯 말 듯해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daily한데 뭔가 힙한 느낌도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조금 꾸미고 싶은 날에는 윗밴드를 살짝 보여줘서 크롭이랑 매치하면 예쁠 것 같고 포멀하게 입을 때는 그걸 가리면 그냥 일반 슬랙스가 되니까 진짜 활용도가 너무 좋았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베이지 컬러도 착용해봤는데요. 컬러는 블랙, 베이지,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블랙은 화이트 밴드가 너무 눈에 띄어서 비추천하고요. 그레이, 베이지 둘 다 완전 추천합니다. 아디다스부터 시작해서 요즘에 트레이닝 팬츠가 정말 유행이잖아요. 역시 자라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일상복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적당히 오버핏이어서 다리가 길어 보이고 허리가 밴드여서 착용감이 엄청나게 편하더라고요. 왜 아디다스 팬츠는 너무 추리닝 같아서 평상시에 입기가 조금 고민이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적당히 캐주얼해서 데일리 룩으로도 충분히 착용 가능했어요. 스타일리시함이 가득한 와이드 슬랙스예요. 입자마자 멋쟁이가 된 느낌이 대박이었고요. 다만 길이가 좀 길어서 수선화거나 굽 높은 운동화를 무조건 신어야 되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평소에 입기에는 좀 너무 와이드한 느낌이어서 이 점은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입자마자 러블리함이 극대화되는 스커트예요. 여기 위에 맨투맨 입으면 딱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근데 진짜 너무 짧긴 하더라고요. 165cm인 제가 입으니까 그냥 딱 엉덩이만 간신히 가리는 느낌? 출근룩으로는 절대 힘들 것 같고 데이트룩으로는 추천합니다. 다음으로는 코스 신상 리뷰해드릴게요. 입자마자 너무 예뻤던 청바지예요. 보통 와이드 팬츠 입으면 부해 보일까봐 걱정인데 이 아이는 허리가 타이트한 편이라 오히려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생지진이라 어디에 입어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 과한 와이드 핏은 입을 때 부담스러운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적당한 와이드 핏이어서 데일리한 아이템으로 입기 딱 좋았어요. 전체적인 핏에 비해서 허리가 살짝 타이트한 편이어서 사이즈 고르실 때 참고해 주셔야 돼요. 코스 가면 무조건 입어보는 티셔츠인데요. 이 라인은 거의 코스 시그니처라고 해도 무방하죠? 겨울 제품이 아니어서 살짝 시스루인데 이게 또 너무 예뻤어요. 기본템으로 강추합니다. 코스가 소재 맛집이잖아요? 적당히 두꺼우면서도 탄탄하게 받쳐줘서 입자마자 고급스러움이 가득했던 니트예요. 넥라인에 살짝 트임이 있어서 오버핏인데도 날씬해 보여서 좋았고요. 스트라이프 패턴이 있어서 캐주얼함까지 한 스푼 더해진 아이템이에요. 디자인이 무난해서 연령대 상관없이 오래오래 입기 좋은 니트예요. 제가 봤을 때 20대부터 50대까지 충분히 다 가능할 것 같거든요. 금액대가 조금 있긴 하지만 관리 잘해주면 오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강력 추천해요. 러블리함 가득한 베이비돌 원피스고요. 화이트 원피스인데 속옷 비침이 전혀 없었어요. 아랫단이 플레어로 떨어져서 몸매 보정 효과도 좋았어요. 아, 그리고 원피스인데도 이렇게 포켓이 있는 게 진짜 편했어요. 둥글둥글한 소매 라인도 너무 러블리한 아이템입니다. 심플한 원피스인데 이렇게 디테일이 살짝 더 있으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넥라인 위쪽으로도 디테일이 있고 또 끈으로 리본을 묶을 수 있어서 러블리함이 더해졌어요. 전체적으로는 셔츠인데 셔링 디테일 덕분에 러블리함이 한 스푼 추가된 아이템이에요. 컬러가 살짝 짙은 카키색인데 이게 진짜 유니크하더라고요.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컬러여서 마음에 들었어요. A라인으로 떨어지는 플레어 원피스여서 몸매 보정 효과도 좋았습니다. 우아한 느낌이 가득한 벌룬 블라우스예요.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핏이라 입었을 때 고급미가 가득 느껴졌고요. 넥라인 밑단에 셔링 디테일이 있어서 부잣집 사모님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소재감이 좋으면서 디자인이 깔끔해서 하객룩으로도 강추하는 제품이에요.
여기에 블랙 슬랙스만 매치해도 고급스러우면서도 편한 하객룩이 완전 가능해져요. 자라 코스 가을 신상 리뷰 영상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올해 신상은 자라가 정말 진리였어요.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 참고해서 쇼핑해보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얼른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